많이 묻다 이거. 묻고 더 물러가!
안녕하십니까, 카앤톡tv 유준입니다.
김남입니다.
예, 오늘 찍을 차량은 2006년식 에쿠스 차량이고요. JS330 고급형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 외부 내부 직접 운전까지 할 예정이니까 에쿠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는 카앤톡tv 채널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예, 이 차량 외부를 살펴보기 전에 간단하게 좀 역사 한번 짚고 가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999년 4월에 처음 출시된 차량이에요.
99년.
원래는 다이너스티라고 너 알아?
아니요?
몰라.
<laughs>
<laughs> 그랜저보다 조금 윗급인 다이너스라는 차량이 있었어.
그 길거리 황금색 옛날 아버님들 차량.
약간 그렇지, 좀 중후하게 길어 보이고.
맞아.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그 다이너스 차량의 후속 모델로 사실 이 에쿠스를 개발을 하다가 최종 출시할 때는 오히려 다이너스티보다는 상급으로 해서 지금 출시를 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미쓰비시하고 이제 같이 일본 브랜드지 같이 공동 개발을 했었어.
더 위로.
그래서 이 에쿠스 차량을 일본에도 동일하게 비슷하게 이제 출시를 했는데 사실 일본은 망했어.
아, 그래요? 왜요?
일본은 망하고, 생각보다 안 좋았나 보지 뭐.
왜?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행히 좀 성공적인 출시를 했지. 그래서 1999년 4월에 출시했다가 이제 단종된 거는 2015년도에 단종이 되기는 했어. 그리고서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쿠스라고 많이 하고, 각그랜저처럼.
<laughs> 갓그랜저.
왜냐면 앞이랑 뒤가 완전 각진 모양들이, 특히 뒤 같은 경우는 완전 각졌어.
그랜저.
그래서 각쿠스라는 그 별명을 갖고 있는 차인데, 지금 우리가 오늘 타는 2006년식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에요. 2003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됐고, 2006년도에 이제 3300cc지, 330이라고 해서 3300cc의 V6의 람다 엔진을 처음 이제 또 얹은 모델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300cc 차량이다. 오늘 말이 더듬네. <laughs> 발음이 어려워. 3300cc. <laughs> 그래서 그 차량이 들어간 차량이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쿠스 차량 같은 경우는 DMB를 최초로 또 차에 넣었던 차량 중에 하나예요.
아, 최초예요? 와우.
그래서 뭐 요 정도? 그래서 에쿠스라는 차가 우리가 이제 한번 타봤잖아, 사실. 이거 말고 완전히 이제 그 풀 체인지된 모델로 타봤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G90의 이제 할아버지 조상격?
<laughs> 증조, 보조하라, 우리.
G90의 할아버지격인 차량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실 역사도 좀 깊고, 그리고 에쿠스 하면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옛날 그랜저하면 부자들이 타는 차라는 것처럼 에쿠스 자체에도 넌 이미지가 어때요? 에쿠스라는 딱 이미지?
근데 에쿠스라는 이미지가 되게 없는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되게 좀 잘 차려진 약간 그러니까 캐주얼보다는 클래식함, 좀 각져 있는 그런 고급스러움으로 확실히 이미지 갖고 있죠.
그래서 에쿠스 하면 나 같은 경우는 약간 조폭.
<laughs> 조폭.
왜냐면 옛날에 영화 같은데 꼭 조폭들이 에쿠스를 많이 타고 나왔어. 워낙 고급차다 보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이미지가 좀 이렇게 어깨분들이 좀 타는 차 같은 <laughs> 느낌이 좀 들어서 조금 오히려 내 머릿속엔 그게 더 각인이 되지 않았나. 오히려 뭐 회장님이나 이런 차들보다는. 그래서 그렇다 라는 거고. 이제 외부 한번 살펴볼게요. 외부 같은 경우 딱 봤을 때 역시나 이것도 그래도 페이스리프트 됐다고는 하지만 각졌어. 그리고 헤드램프가 보면 엄청 커.
맞아. 다 커.
<laughs> 그리고 라이트도 두 개로 들어가 있는데 엄청 크고, 그 다음에 이 방향지시등을 보면 가로로 진짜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이 방향지시등을 키면 전면에서 봤을 때, 야, 이게 어느 쪽으로 갈지는 누구나가 다 알아. 절대 모를 수가 없어.
아, 웃겨.
<laughs> 그만큼 다 크게 크게 만들었어. 그래서 앞에 딱 봤을 때 사실 올드한 느낌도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웅장하고 크고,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상당히 뭐랄까 좀 멋지다?
맞아, 웅장함.
좀 있어 보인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 그리고 전면에 또 저 윙 모양의 또 하나의 또 고급차의 상징이지. 그거 있는 것도 하나의 또 멋있는 그 멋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너는 어때? 전면에서 봤을 때?
근데 진짜 차가 크고 거대해 보이는 건 맞아요. 그리고 그 크고 거대한데 약간 멍청하다나 뭉툭하다는 이미지보다는 고급스러움을 갖고 있는 것도 이제 에쿠스의 특성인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옆면 측면을 보면, 측면 같은 경우도 보면 엄청 길어. 특히 이 차는 측면에서 딱 봤을 때, 야, 누가 봐도 트렁크는 진짜 크겠다. <laughs> 왜냐면 뒷바퀴를 기준으로 차가 길쭉하게 크게 나와 있어.
아, 진짜 웃겨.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건 누가 봐도 트렁크 진짜 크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 이 차 자체가 5m가 넘거든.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서 봤을 때도 엄청 크고, 그 다음에 이게 2006년, 6년식이다 보니까 요즘에야 뭐 휠 막 20인치, 21인치 막 세단에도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 사실 요즘에는 뭐 소형 SUV 이런 데도 17인치가 흔하게 들어가지만, 당시에 17인치 휠이 좀 뭐랄까 고급 세단? 이런 차에 좀 들어가는 휠이었나 봐. 그러다 보니까 이 차 같은 경우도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옆에서 봤을 때 그렇다고 또 어색하진 않아.
맞아요.
나름 밸런스도 잘 맞춘 것 같아. 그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면 후면 같은 경우도 딱 봤을 때 이게 각쿠스잖아. 후면도 아무리 페이스리프트가 됐다고 했지만 각죠. 그리고 후면에서 진짜 눈에 확 들어오는 건 뭐냐면 이 리어 램프나 방향지시등이 똑같이 LED로 전구를 엄청 박았어. 그래서 누가 보면은 약간 보석 이렇게 뿌려놓은 듯한 느낌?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고급 세단들의 상징하면 또 LED, 요즘에 또 LED 흔하게 쓰지만 LED 등이 또 어떻게 보면은 또 하나의 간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 보니까 LED를 양쪽에 박아놔서 밤에 왔을 때 이 에쿠스의 존재는 진짜 어마어마하지. 그래서 참 그 2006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디자인을 봤을 때도 내 개인적으로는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아.
맞아요. 약간, 맞아요.
그래서 외부는 뭐 요 정도? 너는 어때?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그 에쿠스를 오늘 탄다고 했는데 예전에 탔던 저희 에쿠스보다도 더 예전 세대였잖아요. 그래서 아, 또 오늘은 올드 카네 이러고 딱 왔는데 저 멀리서 차를 끌고서 이제 우왕하고 다가오는데 약간 그 지역의 퉁 출신, 그러니까 유지가 그 옆에 신차 다시 찍어 비켜봐 좀 가게 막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쫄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딱 이거지. 야, 눈 깔아.
애가 좀 약간 확실히 크고 각지고 이렇게 우직우직하니까 쫄진 않는 것 같아요, 확실히.
<laughs> 그러니까 얘가 지나가면 왠지 소형차들은 깨갱하고 옆으로 비켜줘야 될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의 딱 차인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내부로 들어와 볼게요. 내부로 들어오면 역시나 뭐 고급 플래그십 세단답게 또 우드의 무늬를 많이 들어갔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나름 그 당시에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또 전자동인 게 많지. 시트 자체가 4개가 다 전자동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역시 이게 그래도 고급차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추억을 새록새록하게 하는 게 바로 카세트 테이프를 넣는 <laughs> 그게 있어.
진짜네.
이건 사실 되게 보기 힘들잖아.
어머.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서 추억은 방울방울 같이 <laughs> 카세트 테이프가 딱 들어갈 수 있게 되니까 이게 뭔가 좀, 되게 그래서 좀 친근해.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음,
나 같은 경우는 되게 친근하거든. <laughs> 그래서 또 정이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맞아.
그리고 지금 버튼들이 현대가 이때도 뭐 워낙 크게 크게 잘 했다 보니까 지금도 버튼들은 되게 커. 엄청 크게 크게 잘 되어 있고 직관성 너무 좋은데, 근데 하지만 세월은 또 무시할 수 없다 라는 게 딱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나름 당시에는 되게 고급스럽게 꾸몄을지 모르지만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약간 올드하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어때? 너 딱 내부 들어오면?
딱 들어오자마자 저는 시선을 제일 뺏어간 거는 일단 핸들.
근데 엄청 크지? 버스 핸들 같아.
그 손잡이 보고서 무슨 버스 기사.
<laughs>
근데 이제 그거는 제외하고 이제 인포테인먼트는 약간 그 옛날 오디오 전축에 있는 그런 걸 형상한 느낌 하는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대로 CD도 테이프도 그런 자리도 라디오 요 한 줄짜리도 딱 그냥 정말 옛날 아버지 방에 있던 그런 구성 같아요. 글씨체도 한글로 큼직큼직하게 투박하게 들어가 있는 건데 그 당시엔 진짜 되게 많은 옵션으로 되게 많이 제공했지만 지금 보면 그냥 되게 아 옛날 느낌 난다라는 느낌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나는 되게 좀 추억 돋는 차인 것 같아, 진짜로.
추억 돋아, 맞아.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늘 항상 스마트 키를 되게 당연시하게 생각하고 여겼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당연히 스마트 키가 없지. 워낙 2006년식이다 보니까 그냥 키로 이제 돌리는 형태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열선 시트는 그래도 들어가 있어. 그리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어.
그러네요. 통풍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게 방식이 버튼이 얘는 누르는 게 아니고 다이얼식으로 돌리는 거야. 그래서 온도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으로 가면 시원한 거고, 그 다음에 1, 2, 3으로 올라가면 따뜻한 거예요.
그러네요. 아유, <laughs> 올라오면
그래서 요렇게 좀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는 게 좀 그렇고.
되게 응답하라 오늘 1994 버전 같네요.
그렇지. 진짜 추억은 방울방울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공조장치 같은 경우도 보면 사실 이 듀얼로 해서 들어가는 게 그 당시에는 거의 없었거든.
아, 그래요?
근데 얘는 듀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조수석이랑 운전석을 온도를 좀 별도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차만의 이제 고급성을 나타내는 하나의 또 옵션인 것 같아.
오, 그러게. 어, 음,
그리고 핸들은 너가 얘기했던 대로 진짜 버스 핸들처럼 엄청 크고, 그 다음에 현대 로고가 아닌 에쿠스만의 로고가 따로 들어가 있잖아.
<laughs> 엄청 커. 맞아, 맞아. 이거 고급스러워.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에쿠스라는 차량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현대 또 하나의 전략이지 않았나 싶고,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 화면이 작지.
음,
당시에 이게 아마 7인치나 6.5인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 보였는데 작아.
그죠, 작죠.
근데 우리가 또 한번 Q5를 소환하자면 걔는 2014년식인데도 작았잖아. 그럼 걔가 얼마나 작다는 거야, 그치? 근데 얘는 당시에는 뭐 좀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수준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옆면에 보면은 뒷좌석 열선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끔 또 되어 있어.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또 똑같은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이제 회장님들이 따뜻하게 또 앉을 수 있게끔 여기 운전석에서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블루투스 기능이 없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옆에 보면은 이어폰을 꽂고 <laughs> 핸드폰 단자를 연결할 수 있는 정말 추억을 돋는 이런 그 버튼을 꽂을 수 있는 이 단자가 있다는 것 자체도 참 얼마나 이 진짜 방울방울하냐.
아, 추억이다.
<laughs> 그래서 나는 오늘 이 차가 되게 괜찮네. 감수성도 좋고. 그리고 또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어. 조수석을 조절할 수 있는 여자 꼬시기 좋은 그 walk-in 시트가 <laughs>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차량만의 또 매력이 뭐가 있느냐, 재떨이가 그렇게 많아.
음. 아, 제가 아까 이게 뒷열을 이제 촬영하면서, 아, 이 당시에는 실내 흡연이 그냥 완전 장려가 됐구나 싶을 정도로 뭐 곳곳에서 찢어진 이가지가 나와 깜짝 놀랐어요.
전면에도 재떨이가 있고 뒷좌석에도 재떨이가 있는, 그러니까 재떨이가 많아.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진짜 옛날에는 그냥 담배 막 차에서 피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또 그런 부분이 또 대부분 추억은 방울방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우리가 현대 기아차 타면 항상 얘기하는 게 내가 이제 윈도우 부분 얘기하잖아. 근데 얘는 다행히 또 풀 오토야.
음,
그래서 진짜 고급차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 당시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현대가 좀 많이 넣으려고 또 노력을 한 것 같고, 이게 또 현대 자체 개발한 게 아니고 일본 미쓰비시랑 또 같이 개발하다 보니까 나름 요소 요소의 그런 옵션들도 잘 넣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뭐 이 인포테인먼트나 전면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내부 모습. 그리고 이제 2열로 가면 2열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가 이게 차가 5m가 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넓지는 않지.
그죠, 그죠.
근데 이게 또 오래 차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는 않아.
음, 음.
근데 당시에 또 그 당시에 또 제일 큰 차이긴 했겠지 이게. 근데 뒷좌석은 뭐 요즘 우리로 봤을 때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legroom이나 뭐 헤드룸도.
근데 의자는 진짜 빵빵하고 쿠션감은 완전히 그 회장님 의자처럼 뽑아놓은 것 같아.
그렇지. 의자는 나도 앉았을 때, 야, 집에 소파 앉은 듯한 느낌이야.
너무 놀랐어, 진짜.
너무, 너무 푹신하고 이렇게 몸을 착 감싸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뭐야, 이거는? 막 이래서, 맞아. 그러니까 의자에 진짜 부피나 그런 걸 아끼지 않은 그런 느낌이죠.
근데 조금 이제 또 이 세월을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플래그십 세단에 그 팔걸이 딱 내리면 리모컨 이렇게 쫙 들어가 있잖아.
그죠, 있었죠. 그죠.
근데 얘는 딱 내렸더니 아무것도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뭐지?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근데 아무것도 없더라고. 근데 이게 옵션이 얘가 좀 낮은 등급이라서 없는 것 같아. 아마 이거보다 좀 더 높은 등급은 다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이제 좀 낮은 등급이다 보니까 그 옵션은 빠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했던 통상적으로 있는 이제 햇빛 가리기 같은 경우도 뭐 전제동으로 들어가고 뭐 이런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건 건데 이 차량에는 또 아쉽게도 없다 라는 부분.
그죠. 없어요.
그래서 2열 같은 경우도 뭐 그냥 무난무난 한 거고, 그 다음에 트렁크는 역시나 <laughs>
진짜 커. 아까 열었다가 야 내가 들어 누워도 되겠다.
너 넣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진짜 트렁크는 커.
맞아, 진짜 커요.
트렁크는 내가 아까 측면에서 설명할 때 얘기했지만 누가 봐도 이 차 트렁크 크겠다 하는 게 진짜
그래서 깡패들이 진짜 에쿠스를 많이 몰았나.
<laughs> 사람들 뒤에 실으려고?
장비 실으려고.
<laughs> 뭐 연장?
<laughs>
<laughs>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모습. 근데 이 차량의 전반적인 내부 느낌도 뭐 좀 진짜 추억을 좀 돋게 하는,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
네, 지금 저희가 신났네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아무래도 중요한 것도 운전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과연 2006년도에 나온 차가 어느 정도 저희를 또 만족시킬 수 있을지 좀 너무나도 궁금한데, 그럼 운전하기 전에 먼저 스펙 먼저 확인하고 갈게요. 스펙 큐!
2006년식 현대 에쿠스 JS330 고급형 모델입니다. 3342cc 가솔린 연료, 자동 5단 변속기, 247마력, 토크 31.5, 연비 7.9, 휠베이스 2840, 공차 중량 1965, 가격은 4,589만원입니다.
그래서 뭐 4천만 원 중반인데 뭐 너무 싼 거 아니야 이렇게 하겠지만 2006년식이에요 이거.
그죠?
그 당시에로 따지면 거의 한 8, 9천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엄청 비싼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정말로 너무나도 비싼 가격인 차였고, 그 다음에 마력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200마력이 넘는 차예요. 물론 무게가 2톤 가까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느꼈을 때에는 그냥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충분하지 않을 수가 없어 사실. 왜냐면 현대 플래그십 세단 모델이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직접 어떤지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운전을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첫 느낌 자체는 엄청 정숙해요.
진짜 조용.
<laughs> 진짜 조용해요. 역시 플래그십 세단답게 좀 이 소음에 대해서 방음을 너무 잘했다라는 걸 느끼고, 실제로 저희가 소음 측정을 해보니까 30초 중반? 32에서 한 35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로 얼마만큼 정숙하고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썼는지를 체감적으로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무게가 2톤이 넘는 차인데, 야, 이게 2톤이 넘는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가볍게 치고 나가요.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너무 가벼워서 좀 불안한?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가벼워서 불안.
어때?
근데 약간 그 사무실 사장님 의자에 잠깐 앉았을 때 그런 기분 있잖아요. 어우, 의자가 빵실빵실하네. 약간 요런 느낌인데 또 차는 또 이렇게 무겁고 큰데 숭숭 이렇게 쉽게 움직이고 되게 애가 날쌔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너무 가볍게 나가는 게, 야, 당시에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laughs> 느낌을 이렇게 한 게 원래 이 느낌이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여튼 가볍게 잘 나가고, 지금 얘기한 대로 그 다음에 시트가 약간 소파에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좀 편안하다라는 게, 운전자나 조수석도 좀 편하다라는 게 우리의 첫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썼겠다. 음, 음,
시야 같은 경우는 지금 세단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역시나 저희가 얘기한 대로 룸미러 밑에 쪽이 간격이 좁다 보니까 뭐 블랙박스나 그다음에 뭐 기타 뭐 하이패스나 이런 거를 꼈을 때에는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전면 시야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드미러를 봤을 때 우리 옛날에 체험한 얘기했던 것처럼 길쭉해요.
음, 음,
얄쌍하고 길쭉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각지대 없이 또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너무 잘 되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계기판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기존 아날로그 계기판 플러스 뒤쪽에서 이제 면발광식으로 약간 아우디 계기판 비슷한 듯한, 2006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차 계기판을 너무 잘 만들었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기판이 눈에 진짜 훅훅 들어오고 햇빛이 비추더라도 그런 햇빛에 대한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후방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룸미러를 통해서 봤을 때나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봤을 때에도 답답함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도 후진했을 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주차나 그 다음에 그 후진했을 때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조금 고장이 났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수리가 들어가면 후방 카메라 활용할 수 있으니까 후방 카메라도 있어서 괜찮다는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들 담력 같은 경우는 일단 핸들 자체가 워낙 <laughs> 커요. 저희가 계속 얘기하지만 너무 버스 핸들 같이 너무 큰 거 아니냐 라고 얘기는 하는데, 일단 가죽에 대한 느낌 자체는 너무 좋아요.
음,
근데 가벼워. 차급에 비해서 핸들이 너무 가벼워. 지금 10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3, 4?
어,
그래서 여자들이 운전했을 때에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가볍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좀 안 좋은 건 뭐냐면 이게 핸들에 대한 유격이 너무 많아.
어, 진짜. 보기가 다르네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뭐랄까 코너를 돌릴 때나 뭐 우리가 유턴을 할 때 이럴 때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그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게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림 자체도 좀 얇아 사실. 근데 얇은데 좀 모양이 약간 이렇게 깎이면서 퍼지는 형태로 되다 보니까 그렇다고 그립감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우리 옛날에 Q5 할 때 얇아서 좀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잖아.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은 좀 없어. 그래서 그립감 자체나 이런 건 좋은데 핸들 자체가 좀 커서 부담스러운 <laughs> 거, 그리고 유격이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세팅 자체가 되게 물렁물렁하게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뭐랄까 편안하다? 오히려 더 그 옛날 감성으로 했을 때는 진짜 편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고, 그 다음에 아까 의자에 앉았을 때, 우리가 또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보면은 이 시트 자체가 그냥 소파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편안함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있거든요. 어때? 옆에서 탔을 때?
그러니까 의자 자체가 지금 볼륨감이 되게 빵빵하잖아요. 그걸 제가 아까부터 무슨 사장님 의자 잠깐 빌려 앉은 것 같은 느낌인데 이랬는데 오히려 얘가 또 이렇게 좀 코너링 할 때나 가속할 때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바운스 해주니까 약간 고속버스, 그것도 일반 아니고 우등 고속버스 타고 있는 느낌 있죠, 약간. <laughs> 그런 데서 앉아있는 느낌.
그래서 이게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서스펜션 자체가 물렁하게 세팅되어 있다 보니까 좀 멀미가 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야, 이게 승차감이 너무나도 좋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나 같은 경우는 멀미보다는 승차감 쪽이 좀 좋다라고 좀 느끼기는 하거든. 너는 어때? 너는 멀미 쪽이야?
저도 멀미나지 않는 것 같은데?
멀미 쪽은 아닌 것 같지.
네네.
그래서 승차감 자체는 멀미 쪽보다는 약간 좀 더 좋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속도를 7, 80, 뭐 90까지 올렸을 때에도 우리가 소음 측정 해봤지만 50 초중반, 그만큼 진짜 방음에 대해서는 진짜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그죠.
정말 조용해. 그런 부분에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너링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서스펜션 자체가 물렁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이거는 뭐 날카롭게 타는 차도 아니야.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 코너링이나 이런 데서 잡아주고 뭐 운전이 재밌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근데 코너를 돌 때 좀 더 유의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코너를 돌리고 나 같은 경우는 핸들 딱 놓잖아. 그 핸들이 픽 돌면서 딱 제자리로 온단 말이지.
그죠.
근데 얘는 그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핸들을 <laughs> 돌려서 유턴을 하고 나서 빨리 내가 다시 또 핸들 돌려서 제자리를 잡아줘야 되는 거야.
끝까지. 버스 기사 같아.
<laughs> 옛날 감성이지. 옛날 감성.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 차를 만약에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좀 인지를 하고서는 안전에 좀 유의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저희가 가속 한번 해볼게요. 가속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뭐 200마력도 넘고 그 다음에 토크도 30토크가 넘고 이러다 보니까 차가 아무리 2톤이 좀 안 된다 하더라도 가볍게 100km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서 탔을 때 어떤지 모르겠지만 운전석에서 느끼기에는 전혀 불안하지가 않았거든. 근데 한 가지 불안함이 오는 요소는 이 가벼운 핸들? 요 정도 말고는 크게 없었는데 어땠어? 조수석에서 가속했을 때 느낌은?
가속할 때도 치고 나갈 때도 와, 이게 확실히 급이 좋고 마력이 괜찮으니까 부드럽게 나간다 이랬는데 후반에 가속할 때는 또 엄청나게 소음이나 RPM 엄청 높아지네요.
무게가 좀 있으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
마지막에 좀 힘이 딸린다는 느낌이 있는데 초반에 가속 칠 때는 와, 진짜 가속 부드럽다라는 느낌이었어요.
그치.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잖아. 그 전 모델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밀린다라는 얘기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게 워낙에 이제 의견들이 많다 보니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브레이크 성능을 보강하기 위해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4P가 들어가 있어.
고질적이었구나.
근데 좀 밟았을 때 느낌 자체도 확실히 좀 더 잘 잡아. 밀리는 감이 좀 덜해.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은 조금 더 좀 좋아졌다라는 부분이고 아쉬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시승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총평에서 다시 한번 장단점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총평에서 봬요. 예, 저희가 시승을 마쳤는데요. 이 차량 장점 먼저 얘기하자면 첫 번째 저 같은 경우는 정숙성.
조용함.
차가 진짜 뭐 idling 시나 고속이나 저희가 달릴 때나 어쩔 때나 정말 정숙함을 끝까지 유지해 준다는 게, 심지어 이게 2006년식이란 말이죠.
맞아, 맞아.
세월이 꽤 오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러한 소음 진동 없이 정숙성을 유지해 줄 수 있다는 거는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시트가 앞좌석 뒷좌석 포함해서 너무 편하네요.
어,
진짜 이게 우리가 예전에 볼보 얘기할 때 너가 볼보 시트 집에 가져가고 싶다 했잖아.
사장님 의자. 음, 음, 음,
나는 사실 이 시트를 진짜 가져가고 싶어. 특히 뒷자리 시트는 와 진짜 나는 최고다라고 얘기할 정도만큼 너무 편하네. 감싸주는 포근함이. 그래서 이 시트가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세 번째는 당시 기준으로 했을 때에 대한 옵션들.
음, 음, 음.
나름 전좌석 전자동으로 해놨고, 그 다음에 열선이랑 통풍 들어가 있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옵션 부분들이 당시를 생각했을 때는 좀 혁신이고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정도 장점이 좀 생각이 들거든요.
통풍까지. 음, 음, 혁신이죠.
어때?
음.
너가 생각했을 때?
제가 가장 공감받는 거는 확실히 옵션. 이게 1999년도에 출시된 차인데 정말 이게 지금 차에도 없는 옵션들까지 다 완비하고 있잖아요. 옵션은 그때는 거의 얘는 그냥 센세이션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을 좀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 이제 핸들 부분에 대한 유격이 생각보다 꽤 있다 보니까 사실 운전했을 때 조금 불안불안한 요소들이 있고, 두 번째 유턴을 하고서는 핸들을 놨을 때 사실 요즘 차들은 다 제자리에 딱 돌아오는데 얘는 돌아오지 않다 보니까 빠르게 다시 제가 제자리를 잡아야 되다 보니까 약간 좀 위험적인 요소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음. 불안했어, 약간. 돌아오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 두 번째는 연비.
맞아. 연비가 너무 아쉽다.
이 차 원래 옛날에 에쿠스 차는 길가에 500원을 뿌리는 차라 그랬어. 500원씩 계속 뿌리는 차라 그랬어.
그 정도로 연비가 안 좋아서?
연비가 안 좋아서.
아, 어떡해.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 차는 연비가 너무 안 좋아서 돈 많은 사람들밖에 이 차를 유지 못하고 못하겠다는 얘기를 했었어.
아, 아, 그랬구나. 별명이 너무 찰떡이네요.
그래서 에쿠스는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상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연비 부분이었거든.
음,
그래서 이 차 연비는 좀 아쉽다 라는 부분이 좀 단점일 것 같아요.
음.
또 단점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아니요, 그 두 개가 단점이 거의 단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정말 웬만한 건 다 그냥 평타 치는 그냥 장점으로 갖고 있는 차 같아요.
그래서 2006년도 차량인데 참 저희한테 향수도 불러줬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그래도 현대가 나름 선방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였던 차 같아요. 그래서 저희 영상 보시고 또 뭐 이야기하고 싶다, 뭐 추가로 좀 난 더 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카앤톡tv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예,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